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VOLAR 카운터 압력기 악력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손가락 힘이 부족해 고민했는데 이 제품은 최대 백 킬로그램까지 조절이 가능하더라고. 강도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초보자도 전문가도 모두 만족할 수 있어. 특히 카운터 기능 덕분에 몇 번을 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운동 목표 설정에도 딱 좋고, 그립감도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되어서 손에 착 감기듯 잡히니깐 정말 안정적임. 운동하면서 소음 걱정 없고 휴대성도 좋으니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기 완전 유용해. 이런 기능 다 갖춘 악력기 찾고 있었다면 고민할 필요 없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PAKAL 가정용 홈짐 세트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기구 하나로 거의 모든 운동을 다 할 수 있어서 진짜 대박. 특히 스쿼트바가 탈부착 가능해서 편리함이 두 배. 조립하는 게 조금 번거롭긴 했지만 튼튼하게 잘 작동해서 집에서 운동하기 완전 좋아. 헬스장 갈 시간이 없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함. 가격 대비 내구도가 약간 의문이긴 하지만 잘 사용하겠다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하디로어 더블안전 풀업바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설치가 정말 쉽더라고. 문틀에 간단하게 고정할 수 있어서 도구 없이도 할 수 있어. 특히 이중 잠금 구조 덕분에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완전 마음에 듦. 무게감도 적당해서 성인도 사용할 수 있고 미끄럼 방지 패드 덕분에 손이 아프지 않아서 좋더라고. 아이들도 매달려서 스트레칭하기에 딱이야. 이제 건강한 습관을 만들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게 된 것 같아. 너무 만족스러워서 별 다섯 개.